네, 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HLB 주주분들 본 영상에 앞서 구독, 좋아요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부탁드렸는데 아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지 않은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영상 시청에 앞서 꼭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에이치엘비가 정말 오랜만에 기분 좋은 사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이렇게 장 전에 올라왔던 HLB 파트너 헝루이 제약이 홍콩 상장 추진, 그리고 글로벌 도약을 발판으로 하겠다, 이 뉴스 때문이에요. 이 부분은 뭐 공시를 통해서 상장 시도를 사실상 인정을 했고요. 구체적인 계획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상하이 증권거래소에서 이제 홍콩 증권거래소로 이름을 올릴 경우 글로벌 투자자들이 접근이 보다 용이해져서 안정적인 자금 조달이 가능해질 전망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캄렐리주맙 때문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한 만큼 이번에 꼭 저희 병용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이 잘 돼야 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장에서는 말도 안 되는 가짜 뉴스들이 판을 치고 있어요. 어, 비모 실사가 십일월 중순까지면 실사 후 결과가 나오는 데까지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근데 십일월 조기 승인이라는 말도 안 되는 뭐 영상들이라든지 에이치엘비로 뭐 단타 수익을 많이 봤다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우스운 건 지난주 우리 개미 투자자들 순매도 일 위가 에이치엘비예요. 그만큼 이제 실망 매물이 많이 쏟아졌다는 건데, 호가창이 가벼운 만큼 오늘 큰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사 퍼센트 이상 띄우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HLB 주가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는 없을 것 같아, 같아요. 일단은 말씀드렸듯이 어, 요 비모 실사가 다음 달 중순까지 진행되는 만큼 가짜 뉴스나 찌라시들이 일단은 판을 칠 겁니다. 주주들을 흔들기 위해서. 왜냐면 흔들어서 일단 호가창이 가벼워져야지만 소위 말하는 큰 손들이 주가를 띄우기가 편할 거잖아요. 그만큼 지금 형태는 어, 변동성이 강한데 단타보다는 일단은 약을 믿고 중장기, 그러니까 내년 삼월 이십일 날이 이제 결과가 나올 거잖아요. 그 전후로. 그럼 저는 일월 그래도 중순에서 말일까지는 지켜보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가 일단 고점일 수 있다. 기대 심리는 항상 선반영 받으니까요. 그 점 꼭 유념해 주시고요. 이번에 정말 A 그 이제 리보세라닙이 에이치엘비가 미국 에프디에이 문턱을 과연 넘어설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 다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걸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뚜껑을 열기 전에는 누구도 모릅니다. 회사에 전화해서 확인한다고 해도 답변이 나올 수가 없어요. 왜? 회사도 모르니까. 투자자는 굉장히 똑똑해졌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굉장히 냉정해요.
그리고 미국 에프디에이 보완 요구 후에 승인 확률이 구십, 팔십구 퍼센트에서 구십이 퍼센트라고 하는데 과연 정말, 어, 말도 안 되는 마이너스 이제 십 퍼센트의 확률로 승인이 거절될 수 있을까? 이 부분도 충분히 좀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제일 우려스러운 부분이 정치적인 미중 갈등이에요. 트럼프가 만약에 대통령 당선이 된다면 이 미중 갈등이 더 강화될 거고 이 요소가 승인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물론 항서제약이 제조공정 문제나 어, 뭐 백인 비율이 좀 높은 지역에서 실사하지 못한 점이 문제가 분명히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은 일단 씨알엘에서 별 문제 없이 항서제약만 꼭 집어서 얘기한 만큼 이 제조공정 문제만 넘어간다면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내년 삼월까지 분명히 변동성이 좀 심할 텐데 저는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렉라자에 이어서 국내 이 호 항암제의 기대감은 아직까지 살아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항암제 특성상 이후 적응증 확장 고려를 한다면 에프디에이 첫, 첫 승인 절차가 당연히 까다로울 수밖에는 없습니다. 근데 이 보여주기식 보도자료 비판에 이제 몸사리고 있는 에이치엘비라고 제가 적어드렸는데, 최근에 이제 에이치엘비가 보도자료 특히 뭐 그 공시를 조금 자제하고 있잖아요. 그 이유가 예전 지난 팔월 달이었을 거예요. 그 의학 전문지에서 그 항혈관 신생 치료제 도입이 난소암 치료 패러다임을 바꿔 놓, 놓았다. 이 내용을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이 난소암 치료제에 있어서 앞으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것이다 라고 해석해서 보도자료를 낸 이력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뭇매를 맞았거든요. 장난하냐? <laughs> 왜 왜곡하냐? 그것 때문에 아마 몸을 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대부분 아시다시피 종이 장사잖아요. 주식을 찍어내서 장사를 하는 애들입니다. 물론 뭐 다른 견해는 지금 뭐 시청하시는 주주분들의 말이 맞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항상 뭐 제 의견과 엇갈린다면. 근데 이건 양보를 못 하겠어요. 바이오 섹터들이 진짜 종이 찍어, 주식 찍어내서 장사하는 거 다 알고 계시잖아요. 대부분 본인 돈이 없다 보니까 시비 발행하고 주주 배정 유상증자하고 남의 돈으로 어 이렇게 임상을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주식 장사하는 바이오 섹터에 절대적인 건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끝으로 요즘 이제 주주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제가 앞서 얘기한 것보다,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어, 저점은 언젠데, 손절은 언제 해야 되는데, 그리고 고점은 언제고 얼마만큼 올라갈 수 있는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기간, 이 기간이 빠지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내년 일월 중순에서 말 정도까지 어, 고점을 한번 보시라고 말씀드렸고요. 가격대는 일단은 여기를 돌파가 나와야지 시원하게 갈 수 있습니다. 어, 구만 원대 위에서 놀아야지만 가능하고요.
이제 에이아이 예측이라고 하잖아요. 보통 인공지능 예측 같은 경우 이제 가격대를 잘 알려주고 있어요. 오늘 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눌리다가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향후 한 일 주, 이 주는 어떻게 흘러갈 거냐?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사 점 오, 사 점 구, 한 오 퍼센트 정도는 평균적인 상승이 나올 거고, 상승 확률은 육십이 퍼센트다. 최대 상승폭은 이십육, 그리고 만약에 거꾸로 하신다면 한 오만 육천 원까지 밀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믿지를 못하죠, 투자자분들이. 왜냐면 변동성이 갈 건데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놓겠지만 십일월 중순까지 비모 실사가 이루어지는데 그 중간에 뭐 별다른 이슈가 있겠어요. 그러면 어, 저는 이제 완만한 상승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단타를 들어가는 것처럼 말리고 싶어요. 테마주 종목들 단타할 종목이 너무 많은데 굳이 뭐 에이치엘비를 단타를 칠 필요는 없고요. 지금은 보유자 영역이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적어도 내년 일월 전 제이피 모건 컨퍼런스 이후까지는 한 번은 들고, 가, 들고 가볼 만 가치가 있다. 왜? 내 섹트, 이제 내 계좌에 제약 종목이 없다면 지금 알테오젠이나 리가켐 바이오를 찾기는 좀 애매하잖아요. 사실상 유한양행이라든지. 그럼 고점 대비해서 많이 밀려있는 에이치엘비가 대안이 될 수 있고, 그 뭐 대안이 아니더라도 아직까지 움직이지 않고 있는 시가총액이 좀 가벼운 종목들 여러 가지 있습니다. 어, 제가 뭐 한 가지 꼽아드리면 예전에 에이비엘 바이오 제가 영상 올려드릴 때 와이바이오로직스 눈여겨보고 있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왜 십일월 육일 날 미국 면역항암학회가 열립니다. 거기 이제 제출을 할 거고요. 자기 지금까지 임상 데이터를요. 그러면 이슈가 분명히 나올 거기 때문에 한 방은 칠 것 같고요. 이달, 아, 올해 말까지 어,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도 뭐 한 건의 기술 이전이 남아있다라고 제가 주담 통화를 했었거든요. 그런 부분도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잡아야지만, 그리고 그 기간이 짧아야지만 어, 희망을 가지고 버틸 수 있다, 우리 주주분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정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신 분들, 어, 이제 알, 알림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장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